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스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SK이노베이션입니다. 자, 지금 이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는요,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현재 지금 7.5%가량 굉장히 좀 크게 들어가고 있는 상승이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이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 최근에 주가 흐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좀 깔끔하게 우상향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요, 지금 보시다, 아시다시피 이 국제유가가 굉장히 많이 튀어 올랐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좀 키울게요. 이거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국제유가가 약 얼마 올랐습니까? 5.62%가량 엄청나게 크게 상승이 나왔는데. 자, 뭐 때문에 그랬냐 자, 일단 러시아 그러니까 한, 미국이 러시아에 대해서 규제가 들어갔습니다. 지금 석유 관련된 규제가 들어가면서 지금 전체적으로 국제유가가 좀 크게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였다. 자, 그러면서 그거에 따른 이제 수의 기대감으로 인해서 주가가 SK이노베이션도 좀 주가가 크게 상승이 나오고 있고. 자, 최근에 상승이 나오는 이유도 딱, 딱 하나가 더 있습니다. 자, 뭐냐? 자, 석유화학이 지금 최근에 굉장히 힘들었단 말이에요. 지금 최근 몇년 사이에 굉장히 좀 힘들었는데 자, 그 업황, 그 석유화학 업황 관련돼 가지고 개선 기대감이 좀 굉장히 좀 크게 부각이 되면서 뭐 이소화학도 그렇고요. 지금 지금 전반적으로 화학 관련된 종목들이 좀 강세가 다시 한번 더이뤄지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그러면서 지금 이 SK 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는요. 약 외인들이 국어 연속 계속해서 순매수세가 지속이 되고 있고 또 그리고 이 기간 또한 지금 보시다시피 야 5거래일 연속 계속해서 좀 꾸준히 들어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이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는요 지금 최근 12거래일 동안에 기간 중에서도 고래라고 불리는 이 연기금의 수급들의 지속성을 좀 주목을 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제가 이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는요 좀 저점일 때도 좀몇번 추천을 드렸던 게자 일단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매각 관련된 내용들도 좀 부각이 되고 있었고요. 그리고 또 이제 SK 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는 실적 관련돼 가지고 좀 실적 턴어라운드 기대감도 굉장히 좀 부각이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자 결국은 올랐습니다. 결국은 지금 이 실적 3분기 실적 성장 기대감, 개성 굉장히 좀 많이 부각이 되고 있고 지금 석유가 업방 터너라운드 관련된 기대감까지 더해지면서 지금 주가가 계속해서 좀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이 상승세는 좀 꺾일 생각을 거의 안할것 같습니다 자왜 그러냐면요 일단 석유 가격이 계속해서 오르고 있다라는 부분들이 좀 가장 크게 좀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겠고 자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관련돼 가지고 종전 기대감이 좀있었으나 지금 좀 협상 관련돼 가지고 좀안안 안 좋게 끝났습니다 사실상 뭐 이제 러시아 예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대통령이 미국 백악관에 가서 이제 미, 미 트럼프 대통령과 좀 얘기를 하다가 언상이 오갔다라는 그런 소식들도 굉장히 좀 많이 들, 들려오면서 아, 이거 러시아 우크라이나 종전 관련돼 가지고 쉽지 않구나라는 것도 있었고요. 그리고 또 지금 우크라이나가 또 러시아 정유 시설을 타격을 했었죠. 한한달전한달좀더 됐습니다. 자, 근데 그때도 이제 그때부터 해 가지고 러시아가 이제 석유 수출 주, 통제 막 수출 관련돼 가지고 좀 조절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자, 이번에 미국에 또 규제 또한 진행이 되면서 더욱더 국제 유가를 상승시키는데 크게 견인을 하지 않았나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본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SK 이노베이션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까지 봐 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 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SK 이노베이션 관련돼서 문의 문자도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 보셨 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실현 제대로 맛보시고 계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요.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자 현재 이 SK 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는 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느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하시고 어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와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까지싹다총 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진짜 어렵게 좀 돈을 주고 좀 구해왔는데요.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로 먼저 확인해본 결과 현재 이 SK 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는요 지금 아직까지도 시장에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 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좀 조심스러운 상인 건 맞는데요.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무료로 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위 핸드폰 번호 하나 나오고 있습니다. 자, 0 1 0 2 7 5 7 9 1 8 1팔 하나로 이노베라고 딱세 글자 문자 보내시면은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요구 일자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이자를 필요하신 분들은 위 핸드폰 번호로 이노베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 주시면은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 집중 공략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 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수 있다라는 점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010하고 2 7 5 7에 그리고 9 하나 8 하나 딱 적어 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딱해 주면은 끝이다. 이 해당 구울품 링크는 더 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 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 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 2757에 고8나 파라나로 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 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